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하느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는 증언하러 왔다. 빛을 증언하여 자기를 통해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요한의 증언은 이러하다. 유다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사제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당신은 누구요? 하고 물었을 때 요한은 서슴지 않고 고백하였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하고 고백한 것이다. 그러면 그들이 누구란 말이요? 엘리야요? 하고 묻자 요한은 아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면 그 예언자요? 하고 물어도 다시 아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래서 그들이 물었다. 당신은 누구요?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우리가 대답을 해야 하오. 당신은 자신을 무엇이라고 말하는 것이요? 요한이 말하였다. 나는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대로 너희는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 하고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다. 그들은 바리사이들이 보낸 사람들이었다. 이들이 요한에게 물었다. 당신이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예언자도 아니라면 세례는 왜 주는 것이요? 그러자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런데 너희 가운데에는 너희가 모르는 분이 서 계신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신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리기에도 합당하지 않다. 이는 요한이 세례를 주던 요르단강 건너편 베타니아에서 일어난 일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랜만에 이렇게 얼굴을 뵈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벌써 대림 제3주일입니다. 대림은 기다림의 시간이죠. 세례자 요한을 통해서 교회는 또 복음서는 세례자 요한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림의 시간을 어떻게 기다리고 어떻게 성탄을 맞이해야 하는지 알려줍니다. 저는 오늘 제가 읽었던 이 복음에서 제일 이렇게 크게 마음에 다가오는 말은 이거예요. 당신은 누구요?
두 번이나 반복되는 거죠. 당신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냐? 당신은 자신을 무엇이라고 말하는 것이요? 정체성, 아이덴티티에 관한 거예요. 그 질문을 사람들이 세례자 요한에게 얘기하는데 세례자 요한은 분명히 자기 정체성을 얘기하는 거죠. 자기는 빛을 증언하러 왔고, 즉 예수님을 증언하러 왔고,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크게 소리쳐서 알리는 사람이고 그분의 길을 닦는 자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주님의 길을 준비하고 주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고 소리치는 그 소리라고 이렇게 자기를 정의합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물었을 때 당신 누구예요? 무엇하는 사람이에요? 왜 성당에 다니시오? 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지금 요한을 통해서 복음은, 교회는 우리 각자 모두에게 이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당신 누구요? 뭐 하는 사람이요? 우리는 매일 또는 매주 이렇게 미사에 참여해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받아 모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 공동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식탁에서 초대교회, 그러니까 2000년 전에 벌써 100년 예수님께서 돌아가시자마자 제자들은 벌써 한 공동체를 이뤄서 모여가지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빵을 나누는 그 주님의 식탁에 같이 앉는 사람들을 교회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는 빵을 나누는 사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나누는 사람들의 공동체인 것이죠. 우리가 이 식탁에서 기억해야 할 것, 그냥 형식적으로가 아니고 도대체 예수님의 그 최후의 만찬 식탁에서 무엇이 벌어졌는지 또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이것을 형식적으로만이 아니라 그 내용을 깊이 알아듣고 그것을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이 미사 최후의 만찬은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직전에 그리고 돌아가시기 전날 벌어졌던 정말 제자들과 마지막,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제자들하고 따뜻한 밥 한 그릇 제자들한테 자기 몸을 바쳐서 대접하는 자리예요. 예수님께서 정말 이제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그 자리예요. 근데 그 자리에 앉았던 그 제자들, 어떤 제자들이냐면은 너무너무 부족한 제자들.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알아듣지 못하고 부인하고 도망가고 할 제자들, 예수님의 이 뭐 하는지도 전혀 알아듣지도 못하는 그 제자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쳐서 따뜻한 밥 한 그릇 대접하면서 뭐 하는 거냐면은 위로하시는 자리예요. 그들이 혹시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걸려 넘어질까 봐서 도망가고 좌절하고 희망을 잃을까 봐서 격려하고 용기를 주는 자리가 그 자리고 우리가 기념하는 자리예요. 우리는 그것 때문에 성당에 오는 것이죠. 그 사랑과 그 위로와 그 희망을 주시는 그 마음을 알아듣기 위해서 우리가 오는 자리죠. 그리고서 영성체를 하자마자 우리는 모두 파견받는 거예요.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라고 하는데 바로 이 부분인 거죠. 그냥 성당에 다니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성당에 오는 것의 목적은 바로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바로 그 사랑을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 깊숙이 담아낼 때 우리는 주위에 부족한 사람들을 좀 넉넉한 눈과 마음으로 바라다 볼 수 있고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현실은 그렇습니다. 여기 다 이제 판공성사 이제 시작을 하는데 다 좋은 신자 되고 싶고 하느님의 보시기에 좋은 신자가 되고 싶고 정말 더 많이 사랑하고 싶고 더 용서하고 또 다른 사람들 위로하는 사람이 되고 싶지만 그렇게 되어지지 않는 우리 각자의 현실이 있는 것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신앙으로 초대받은 이 길은 매주일날 와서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면서 그분과 일치하면서 초대받는 것은 이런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 스며들 때 우리는 좀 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희망할 주는 사람이 될 수 있고 격려할 수 있는 사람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오는 것이죠. 예수님과 일치하기 위해서, 영성체를 하기 위해서 오는 것입니다. 세례자 요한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빛이 아니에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증언하러 왔다. 빛을 증언하고 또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는 것이고 그분을 길을 준비하고 다른 사람들이 그분을 맞이하게끔 준비하고 또 그분을 알아듣도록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라고 얘기합니다.
이 세례자 요한의 이 고백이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 천주교 신자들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냥 성당에만 오는 것이 아니죠. 성당에 오는 것은 분명히 목적을 갖고 있는 거죠. 미사에 참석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미사 참석을 통해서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마음과 일치하고 그리고 그 힘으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예수님께서 바로 최후의 만찬 때 이루셨던 그 사건을 기억하고 실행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당신 누구요라는 질문을 세례자 요한을 통해서 우리가 듣게 됩니다. 우리 각자가 던져야 되는 질문이에요. 쉽지 않은 질문입니다. 종교라고 우리 얘기할 때 종자가 한자로 으뜸 종자, 우두머리 종자를 써요. 무슨 말이냐면은 가장 깊은 차원에 있는 가르침에 관한 것이에요. 종교가. 종교는 와서 그냥 내 원하는 걸 비는 데가 아니라 인간 본성의 가장 깊은 차원에 있는 진리를 다루는 것이죠. 그 질문이에요. 당신 도대체 누구냐고. 이 세상에 뭐하러 왔냐고. 무엇을 해야 되느냐고. 라는 우리 정체성 아이덴티티에 관한 질문을 세례자 요한은 받았고, 그는 바로 우리 이 교회가 기억하고 있는 이 빵, 정말 부족하기 짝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인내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사랑을 나누고 희생하시는 그 사랑을 증언하는, 그 사랑을 외치는 소리라고 세례자 요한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대림절 또 성탄을 준비하면서 이 질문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시기 바랍니다.